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부사신입니다. 이제 오늘은 우리 clan 순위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clan 순위는 현재 일 위 페인트님입니다. 현재 전설 아레나, 아레나 십일이고요. 최대 트로피 삼천팔백육십육입니다. deck은 삼총사, 일렉트로 마법사, 그 다음에 고블린갱, 통나무, 미니언 패거리, 그 다음에 복제마법, 엘릭서 정제소, 골렘 이렇게입니다. 이 위는 갓윤한이 현재 아레나 구고요. 이천팔백육십구입니다. 현재 호구랑 Fire Spirit, 그 다음에 인페르노 타워, 감전마법, Musket, Ice Spirit, 기사, 그 다음에 Fireball입니다. 현재 다음 페카, 우리 clan의 자랑이죠. 최, 우리 clan에서 처음 제가 아는 친구 중에 처음으로 아레나 구를 간 분입니다. 제가 아는 친구들 중에서는 아레나 구를 처음 간 친구죠. 이제 최대 트로피가 이천육백팔입니다. 현재 그리고 라바, 해골군대, 미니언 패거리가 십 렙이고요. Baby Dragon 사, Baby Dragon, Musket, 통나무, Inferno Dragon, Fireball입니다. 현재 사 위 독재자님입니다. 독재자님은 우리 clan에서 두 번, 첫 번째로 아레나 구를 간 분이죠. 제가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아레나 구를 처음 간 분입니다. deck은 Dark Prince, Musket, 아처, 얼음 마법사, 기사, 마법사, 다트 고블린, 발키리입니다. 다음에 오 위 제주관계님, 아레나 팔이죠. 이천오백십이입니다. 트로피 아레나 팔이죠. deck은 스파키 deck. 어, 그 다음에 엘리트 바바리안, 화살, Fire Spirit, Hog Rider, Minion 패거리, Prince 이렇게입니다. 그 다음에 육 위는 센트님이고요. 아레나 팔, 이천삼백육십입니다. 최대 트로피는 이천오백칠십팔이고요. 그 다음에 호그, 감전마법, Bowler, 마법사, Royal Giant, 해골군대, Minion 패거리, 엘리트 바바리안. 다음 오택님 이천삼백삼십삼, 골렘 대 골렘, Baby Dragon, 해골군대, Musket, Inferno 타워, Fireball, 그 다음에 엘릭스 정제소, 그 다음에 Attack님이 따로 계신데 저는 이천이백칠십육이 그대로라서 이분은 이천삼백십사입니다. 최대 트로피가 이천삼백삼십팔이고 호그 엘바덱이군요. Prince, Inferno Tower, Fireball, 토네이도, 해골군대, 감전마법. 저는 뭐야? 저는 최대 트로피가 이천삼백삼십사고요. 현재 이거는 잘못된 deck입니다. 제가 쓰고 있는 deck은 현재 이거 무덤 독deck입니다. 무덤, 해골군대, 독, 통나무, Inferno Tower, Fireball, Baby Dragon, Musket 이렇게고요. 다음에 여기까지가 상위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